그럼 공진단은 어떤 식습관이나 생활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먹으면 좋을까요?
공진단은 제가 뇌를 치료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뇌를 치료한다는 것의 의미가 뭐냐면 혈관에서 뇌로 가려면 너무 긴 과정이 필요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는 이런 수준 높은 대화들은 뇌 전두엽, 특히 전전두엽 피질이라고 하는 그 아주 극히 작은 막에서 시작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혈관 입장에서 제일 먼 곳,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이마 바로 앞이에요. 그 지역의 지능과 예의와 체면과 여러 가지 기능이 한꺼번에 다 일어나거든요. 실제 다른 얘기를 잠깐 해드리면 치매 같은 질병만 하더라도 뇌 기능 전반이 다 꺼지는 게 아니고 뇌의 이 앞부분 위주로 기능이 꺼지는 거예요. 근데 이 공진단은 이 뇌의 앞부분의 기능을 살린다는 거죠. 근데 뇌를 막고 있는 그 막을 뚫을 수 있는 성분이 사향밖에 없기 때문에 사향이 귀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 나는 섬세해, 나는 요즘 피곤해서 예민해졌어, 이런 분들 있죠. 예술 쪽, 또 일 많이 하는 사장님들, 그런 분들이 공진단 드시면 체감하실 수가 있죠. 근데 나는 전혀 불편한 게 없고 세상이 편하고 즐거워, 이런 분들은 사실 공진단을 먹고 와 좋다까지는 좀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힘들고 어렵고 예민하고 세심하고 스트레스 엄청나게 많이 받고 수험생, 이런 분들. 그리고 최근에 제가 효과를 본 분들은 파킨슨, 약 경도의 건망증과 치매, 심한 건망증이나 약한 치매 환자분들 효과 많이 보시고요. 그렇게 정신 쪽 계열에서 고통받고 힘드신 분들이 드시면 좋고, 아, 나 요즘 다 힘든 것 같아, 몸도 너무 다 안 좋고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으라고 할 때 그 몸을 일일이 다 치료하는 게 아니고 그냥 선 굵게 뇌만 딱 치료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분이 확 좋아지잖아요. 그렇게 치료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공진단에서 도와드리고 싶기 때문에 공진단의 생활 습관은 기본적으로 스트레스 많이 받는 사람들이 일상생활의 틀이 깨질 때 먹는 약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공진단에서는 자는 시간 그리고 식사 시간을 가능하면 고정하면서 살자. 왜냐면 우리의 뇌 입장에서는 잘 쉴 때 예측 가능한 삶을 살아야 뇌가 좀 쉬게 되거든요. 왜 흔히 좀 이렇게 좀 잠 안 오는 날 있잖아요. 그럼 그런 날 보통 보면 밥 먹는 시간도 이상했고 돌발 변수도 많이 생겼고 스트레스도 막 오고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공진단 먹을 때만큼은 먹는 시간하고 자는 시간을 똑같이 해보자. 이게 제가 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공진단의 생활 습관은 고정된 생활 이렇게 하고 싶은 거고, 낮에 먹어요, 밤에 먹어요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놀랍게도 아침에 피곤할 때 먹으면 피곤함이 많이 사라지고 밤에 자기 전에 먹으면 잠이 잘 와요. 오후 힘들 때 먹으면요, 힘이 나요. 그러니까 이 효과가 뇌세포를 재생한다는 의미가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거를 도와준다는 의미인 거예요. 하루에 여러 번 먹으면 어떻게 되나요? 물어보시는데 실제로 왕은 공진단을 하루에 5개에서 10개 사이에 먹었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렇게 먹어도 약이 섬세하게 뇌를 돌봐주니까 마치 약간 엄마의 사랑 같은 거예요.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내가 다 시켜줄게. 탕약은 약간 아빠 같은 느낌으로 생활 습관을 맞춰주는 거고, 공진단은 네가 지금 원하는 일이 있는데 그걸 하기 힘드니까 약으로 내가 메워줄게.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저는 공진단 쓸 때 마음이 참 편해요. 왜냐하면 어떻게든 효과를 볼 거니까. 그게 공진단의 매력이죠. 그렇습니다.
네, 그 시중에 판매되는 뭐 청신환부터 시작해서 공진단 비슷한 환들, 그리고 이제 공진단까지 여러 가지를 구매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들의 차이가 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제가 공진단을 처방해 드릴 때 제일 열심히 설명드리는 부분이에요. 이 법적으로 한의원에서만 허락이 된 특별한 권리가 있어요. 조제, 제조권. 그러니까 한의사가 책임을 지고 자신이 직접 재료를 가공해서 만드는 권리가 한의원에 부여가 돼 있는데요. 한의원을 통해서 가지 않는 다른 모든 제품들은 법에 따라서 엑기스로만 처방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김치찌개라고 하면 할머니가 담근 김치를 넣는 게 아니고 김치찌개 엑기스를 넣어서 김치찌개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모든 건강기능식품과 모든 약은 한의사가 만든 걸 제외하면 전부 다 엑기스로만 진행한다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김치찌개 만들 때 김치를 넣어야 맛있겠어요? 김치 국물만 넣어서 맛있겠어요? 근데 이 한의학의 한의사의 권리로 인해서 사향을 원물 그대로, 녹용을 원물 그대로, 당귀 산수유를 있는 그대로 다 넣을 수 있다. 그게 있고, 그래서 그게 일반적인 공진단, 일반적인 건강기능식품과 한약의 차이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좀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제가 공진단을 많이 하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본인이 먹었던 거를 많이 들고 오세요. 저한테 먹어보라고 하거든요. 먹어보면 사실 맛이 너무 복잡해. 공진단은 딱 이 맛이에요. 사향의 구린 향이 확 나야 되고, 입에 물자마자. 그리고 녹용하고 당귀는 별 맛이 없거든요. 그리고 꿀에 절여져 있기 때문에 쓴맛이 없어져요. 그리고 산수유가 약간 쉬어요. 그 나머지 마누카 꿀 때문에 살짝 달큼한 느낌이 드는데 산수유랑 섞여서 약간 새콤달콤한 느낌. 그러니까 사향의 확 구린 그 깊은 향, 러시아 말로 깊고 묵직한 향이래요. 그러니까 묵직하다는 게 원래 무게잖아요. 근데 사향만큼은 향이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얼마나 묵직하냐.
묵직한 향과 약간 새콤달콤한 맛 이렇게 되고 끝나야 되는데, 제가 먹어보면은 뭐 아주 각종 여러 가지 맛이 나거든요. 근데 그게 다른 원장님들이 잘못해서라고 생각하지 않고 실제로 이제 동의보감에 보면 옛날 책들은 이제 가필이라고 해서 주석이 조금 이렇게 여러 주석이 막 본문에 들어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숙지황, 인삼 등을 넣으면 더욱 좋다라는 말이 공진단 조문에 적혀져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제 생각에 그 당시에 숙지황, 인삼은 산삼 같은 개념이거든요. 절대 사양이 안 밀려요, 개념이. 근데 이제 좀 최근에 약재를 쓸 때 숙지황, 인삼은 사실 어떻게 보면 양식으로 많이 재배를 하니까 좀 이런저런 약재를 좀 넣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사향의 상대적인 빈도가 또 떨어지는데, 사향은 맛으로 먹는 약재가 아니라 뭐로 먹는다고 했어요? 향기를 먹는다고 했잖아. 근데 사향이 향기를 유지하고 싶으면 약재를 여러 가지 넣으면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안 그래도 적게 들어가는 사향이 약재가 많아지면서 맛이 복잡해지면 향기가 안 나버려요. 그러면 이거는 일반 보약과 다를 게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공진단의 사향의 함량을 유지하고 사향의 향기 유지하기 위해서 약재 가짓수가 적어야 된다. 또 약재 양이 적어야 된다. 이게 공진단의 핵심이고, 공진단을 만들 때 항상 저도 만들 때마다 고민하는 지점이에요. 그래도 효과를 내기 위해선 일정 이상의 공진단을 사향을 넣어야 되거든요. 저희 한의원에서 제가 쓰는 비결은, 이게 뭐 저희 영상이니까 말씀드리면, 환자분들이 구매하시는, 처방받으시는 가격의 절반이 재료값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고 지금 녹화를 하면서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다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까 공진단을 먹는 방법에 따라서 효능이 달라진다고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
정확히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리 인체는 음식이 입에 들어가면서부터 소화가 시작돼요. 그러니까 위장에서만 흡수를 하는 게 아니라 입과 혀에서부터 음식물이나 들어가는 약을 흡수를 하기 시작하거든요. 특히 공진단은 제가 뇌를 치료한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진단은 뇌를 치료하고 향기로 먹는 약이기 때문에 입에서 최대한 흡수를 많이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보시면 여기 뇌하수체라는 구조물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위로 다 뇌가 있는 거예요. 이 위로. 그래서 여기가 입인데요. 이렇게 약을 먹게 되면 이 정도의 위치에서 약을 붙이고 있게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진단을 한번 쪼개면 향이 나기 시작하거든요. 그 쪼개진 덩어리를 입 천장에 붙이고 있으면 코를 통해서 올라가게 된다. 올라갈 때 뇌하수체랑 뇌의 가장 하단 부분부터 공진단이 훑고 지나가서 눈을 통해서 위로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공진단의 효과가 의외로 눈이 안 좋은 분들이 효과를 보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뇌에서 기억력 감퇴나 이런 몸의 수면력이나 여러 가지 본능적인 부분도 공진단이 사향이 위로 올라가면서 효과를 내기 때문에 공진단을 저는 삼키지 마시고 입에서 이미 다 흡수를 시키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입에서 이렇게 효과를 입에서 오랫동안 유지를 시키면 그 향기가 20, 30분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서 계속 효과를 주거든요. 근데 경험상 빠르게 씹어 삼켜버리면 그 향기가 오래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입천장 경구개, 연구개 부위에 붙여놓고 오랫동안 음미하고 있으면 이 관련된 부위 전체에 걸쳐서 효과를 낼 수 있다. 그래서 의외로 이비인후과, 특히 안과 쪽, 그리고 뇌 전체의 건강에 관련된 효과를 도모하기 위해서 일부러 삼키지 않고 녹여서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